안녕하세요, 폰버디입니다. 핫스팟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른쪽 상단에 스크롤바를 쓸어 내려서 이게 핫스팟인데요. 한 번 더 내리면 모바일 핫스팟이라고 나오죠. 설정을 해야 되니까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. 네트워크 이름 설정하시고요. 상대방이 내 데이터를 쓸 때 폰버디라는 걸 찾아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비밀번호 설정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요. 안함으로 하면 누구나 다 연결할 수 있으니까 이걸 누르셔서요. 요 밴드에 있는 건 첫 번째가 호환성이 제일 좋아요. 그냥 이렇게 두시고요. 요 보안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. 요 첫 번째 건 비밀번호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할 때, 이 두 번째 게 호환성이 제일 좋습니다. 이걸 눌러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. 8자리 이상 설정하셔야 되고요. 비밀번호 쓰시고 저장 누르시면 이렇게 설정이 됐죠. 그러면 다른 기기에서 폰버디를 찾아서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제 거에 연결이 됩니다. 그런데 지금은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오픈을 해 주셔야겠죠. 또는 여기서 켜고 끄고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